제사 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제오 장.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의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 쌓음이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제육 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음이라. 제칠 장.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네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제팔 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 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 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칠 장 앞부분은 성전 건축을 열망하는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고 싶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찬성하셨을까요? 반대하셨을까요? 아시다시피 반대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그 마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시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면서 다윗 그 개인의 영광은 물론 이스라엘의 평안과 다윗 가문의 왕권을 보존해 주신다는 말씀, 그리고 다윗이 그토록 원했던 성전 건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부분이 바로 그 앞부분, 칠 장 앞부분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많이 들으셨죠, 이 말씀. 다윗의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으셨어요, 그죠? 응답하시지 않으셨어요. 거절하셨어요. 하지만 다윗의 중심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축복, 복을 내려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기분이 너무 좋으신 거죠, 지금. 그래서 다윗과 많은 약속을 하였고 그 약속이 너무 감사해서 다윗이 어, 하나님 제가 뭐라고 하면서 그 감사와 감격과 놀라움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칠 장 십팔 절부터 쭉 나오는 그 감사의 기도, 응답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할 때 때로는 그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죠. 또 하염없이 기다리게 하실 때도 있으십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그 기도 제목보다 중요한 것은 변함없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면서 판단하시기 전에 우리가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당신에게 다가가는가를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보다 우리의 중심이 중요하고 우리의 기도 내용보다 기도자인 내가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자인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신뢰하시고 내가 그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여서 나 또한 하나님을 그렇게 최선을 다해 사랑하며 주님께서 바라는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하고 내 자녀를 향한, 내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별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다윗이 오늘 말씀을 포함해서 그의 기도 속에서 계속해서 등장하는 말씀이 있는데 주 여호와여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 이십사 절부터 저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면은 주 여호와여가 일곱 번이나 등장하는데 아도나이 야흐웨라는 이 말씀은 굉장히 독특한 칭호입니다. 자, 이, 이 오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 무슨 뜻이냐면 어, 아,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어, 그 사용한 호칭과 똑같습니다. 성경에 여기 딱 두 번 나오는 곳인데 하늘의 별과 같이 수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아브라함한테 약속을 하셨어요. 아브라함 한 사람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신 것이 우리들을 이 믿음의 자손으로 만드시는 믿음의 조상을 아브라함을 삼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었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누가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약속하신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 주 여호와여 어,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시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주 여호와여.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시는 지금 너의 후손에 대한 여, 그, 그 아까 그렇게 말씀드렸죠. 다윗 혼자에 대한 언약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에 대한 언약까지도 지금 주셔서 감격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과 아브라함에게 처음 주셨던 언약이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이 어, 아브라함의 했던 그 고백대로, 토라에 나와 있는 그 고백대로 주 여호와여라고 지금 외친 것입니다. 또 십구 절에 보면은 종의 집에 대해서 기도가 나오죠. 특별히 집은 이십구 절까지 이어지는 다윗의 기도의 중심의 주제가 되는데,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신을, 나를 현재까지 지금까지 인도하셨음을 어, 인정하다가 깨달았는데 무엇이냐면 이게 나와 내 가정을까지뿐만 아니라 미래를 위한 예비 작업이었음을 어, 깨닫게 되고 그것을 감사한 기도인 것입니다. 나는 지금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만족하고 너무 좋은데 하나님은 더 큰 미래의 뜻을 나를 통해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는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을 부를 때 누구의 자손 예수여라고 부르죠, 사람들이? 네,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실제로 다윗의 왕의 혈통이신 예수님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칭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다윗의 얘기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여야 될까요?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언약하실 때 다윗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 언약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결국 예수님을 오게 하셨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면 땅끝까지 증인이 된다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지금 그 흐름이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를 통해 예수님께 흘러간다는 걸 깨달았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셨고 우리를 통하여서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인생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기도와 우리의 일상과 삶들은 그저 나에게 주신 내가 한 백 년 잘 행복하게 주님과 교제하다가 천국에 가면 되는 그런 개인적이고 가정적이고 혹은 우리 교회적인 그런 일말뿐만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길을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준비되어지는 아주 중요한 사명을 맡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해야 하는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사람은 과정이 어땠든지 간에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또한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오실 길을 잘 예비하는 일을 예비하는 일을 오늘 저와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크신 사명의 쓰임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다윗이 기록돼서 우리가 아, 다윗이 그랬구나라고 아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저 천국에 갔을 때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아, 내가 뭐, 뭘, 뭘 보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보는 것이 다시 오실 예수님이실 텐데 나는 이 땅에서 얼마나 그 사명을 감당했는가를 우리가 돌아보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가시는 어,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 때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 제대로 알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이것을 또 깨달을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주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를 그 기도의 응답, 기도의 제목과 상관없이 우리 중심을 보시고서 아, 너는 참 귀한 내 딸이구나, 내 아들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기도보다 기도자, 기도 제목보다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주님의 뜻 안에 놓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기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다윗처럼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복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흐르고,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이 구속사적인 사명 앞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고 갈망하고 증거하는 우리의 사명 앞에 오롯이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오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과 화면에 있는 제목을 보고 어, 간절한 소망을 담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